안녕하세요. love-a정입니다. 오늘은 love-a정이 만든 아이템 중에 가장 인기 있는 구성품 양말목 회오리방석 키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양말목을 접하시는 분들도 쉽게 만들 수 있게 양말목 키트를 구성을 했는데요. 선별 양말목 키트를 백 그램씩 포장해서 일곱 가지 색상이 구성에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도안이 들어가 있어서 누구나 손쉽게 동영상만 보고도 쉽게 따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만드는 구성 순, 키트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실 분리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굵기와 실 색상이 깨끗한 실을 골라서 분리 작업을 색상별 하고 있습니다. 분리 작업을 모두 마친 실은 비닐팩에 색상별로 실을 백 그램씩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색상별 백 그램씩 담았고요. 백 그램에는 보통 중간 고리 크기의 실이 백 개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백 그램씩, 백 그램씩 이런 식으로 포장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러면 이제 회오리 방석 구성을 할 텐데요. 색상을 잘 넣어야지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백 그램씩 포장된 실을 밝은 색이, 밝은 색과 어두운 색의 구성을 잘 맞춰서 방석을 떴을 때 예쁘게 나올 수 있게 구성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밝은 색만 들어가면 예쁠 것 같지만 구성이 적절하게 섞여야 예쁘거든요. 그래서 색상을 제가 구성을 하는데 일곱 가지의 색상이 잘 어울리게 이렇게 실을 이렇게 일곱 가지의 색상이 잘 어우러지게 색상을 구성을 할 건데요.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오리 방석 포장을 할 텐데요. 지금 회오리 방석 도안이요. 도안 아래쪽에 넣을 거고요. 랜덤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제가 한 개 한 개씩 모두 색상을 분리를 해서 잘 어울릴 수 있게 포장을 해서 보내드려요. 그래서 아마 거의 모두 만족하시고 가장 예쁘게 만드실 수 있는 구성인 것 같아요. 들어가요. 그래서 총 칠백 그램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칠백 그램이긴 하지만 밝은 색과 어두운 색 구성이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마친 회오리 방석 키트에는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정확하게 잘 들어갔으면 제 love-a-j 라벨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회오리 방석 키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회오리 방석 하나면요, 이게 지금 양이 회오리 방석만 만들기에는 양이 살짝 많은 양이에요. 왜냐하면 방석을 좀 크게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좀 넉넉한 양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회오리 방석 키트 하나로는 직경 사십 센티미터거든요. 이거 지금 의자에 올라갈 수 있는 방석, 이 정도 크기의 방석이 만들어지고요. 조금 남은 양으로는 이렇게 냄비 받침 같은 걸 한 개나 두 개 정도 더 만들 수 있는 양이에요. 이렇게 해서 세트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지금 보통 회오리 방석이 색상이 들어올 때마다 실이 조금씩 차이가 나긴 하지만 거의 회오리 방석에는 재질이 가장 좋은 중간 크기의 고리실이 들어가고요. 어, 실도 밝은 색상이 거의 밝은 색과 어두운 색, 중간색 톤을 적절하게 넣어서 회오리 방석을 만들 때 가장 적절하게 만들 수 있게 제가 구성을 따로 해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가장 인기 아이템 쉽게 만들 수 있는 회오리 방석 키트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누구나 학교나 기관 단체에서 동영상만 보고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구성이에요. 감사합니다. 저는 love-a-j이었습니다. 예쁜 작품 많이 만드세요.